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제 토끼띠인데요.
네. 네네.
토끼띠 전반적으로 올해 어때요?
올해는 돈이 좀 생긴다? 근데 물론 금전이 나가면서도 그게 투자를 하는 것이 효자를 해. 그래서 금전이 좀 올해는 융통이 좀 되는 그런 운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렇구나. 그럼 21살의 기묘생 토끼띠는 어떨까요?
올해는 21살의 기묘생 토끼 같은 경우에는 3, 4월 운기가 여행이 많다든가 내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는 그런 캐가 들어와 있지. 나쁘진 않아요.
그럼 선생님 33살의 정묘생 토끼는요?
근데 예를 들어 벼슬을 앞을 섰어. 근데 승질 그러면 낙방. 쉽게 말하면 좋은 것 같지만 낙방이 좀 들어와 있고 이별, 이혼 이런 게 좀 들어와 있어요.
45세 을묘생 토끼는요?
돈이 돌아. 쉽게 말하면 돈을 돈지만 이별수가 들면서도 또 합의가 들어. 그러니까 인간이 이렇게 들잖아요. 돈이 들면서도 인간 이게 합의가 들면서도 들기 때문에 올해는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사람으로 속을 썩어. 사람으로. 근데 이거 욕심 내려야 된다. 토끼띠들이 올해 좋아. 운이 나쁘지 않으니까 급하지만 않으면 올해 좋게 넘어갈 거야.
아, 그래요?
네.
그럼 57의 계묘생 토끼는 어떨까요?
이게 사업의 변동수가 분명히 들어와 있어요. 아니면 이동수. 그리고 내가 벼슬을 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보다 난 직장에서 움직이는 그런 캐를 얘기하는 거예요.
69의 신묘생 토끼는요?
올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집안에 자손들이 있으면은 잔치를 먹는 그런 운이거든. 잔치, 축하, 받을 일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식구가 느는 거지. 자손이 있으면 느는 캐가 들어있고 본인은 몸이 아플 수예요. 몸수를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상갓집을 조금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해서 가야 돼. 아홉수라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올해 운기가 대체적으로 토끼들이 좋거든. 전반적으로는. 그런데 69의 토끼는 내가 좋은 만큼 쉽게 말하면 맑은 물이잖아. 맑은 물에 먹물 하나를 똑 터뜨리면은 금방 들어 보이죠. 그럼 내 몸이 치는 운이기 때문에 특별히 상갓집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구나. 선생님, 그러면요. 제일 좋은 토끼띠는 몇 살일까요?
21 토끼띠 괜찮고요. 45도 배신은 들어오지만 돈이 많이 들어오는 캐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쉬운 7, 그 다음에 33, 69은 본인은 나쁘지 않지만 상가집 이런 것만 조심하면 괜찮을 거예요.
음,
집도 사는 운도 들어오고 변동이니까 보낼 사람이 없어. 그럼 본인한테 문서가 드는 그런 캐가 들어와 있어. 근데 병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상가집을 특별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구나. 그럼 토끼띠가 조심해야 될 건 뭘까요?
올해 인간의 배신수가 조금 들어오는 캐예요. 그래서 이혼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이별수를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거를 본인이 조금 내려놓으면은 합의가 드는 또 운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양보를 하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그래요.
네네.
그러면 선생님, 토끼띠 분들이 올 한 해 기운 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만 해주세요.
토끼띠가 전반적으로 금전운이 여기서는 지금 제가 본 띠 중에서는 금전이 좀 좋은 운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근데 돈이 또 들고 나는 게 많은 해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투자를 했다 그러면 그게 효자를 하는 그런 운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사람, 인간을 믿는 도끼에 조금 발등을 찍힐 수가 있으니까 대체적으로 좀 양보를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서로가 융화를 하면서 갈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씨를 뿌려라. 거두운이라.
<laughs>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